안녕하세요. 네, 네, 학교 방역에 대해서 얘기해보는 방학티비. 자, 오늘은 사실 방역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은 어쩔 수 없이 보건 선생님들 이야기가 항상 빠질 수가 없습니다. 어, 오늘은 정말 네, 표현이 따끈따끈한 신규 중등 보건 선생님과 한번 보건교사, 또 보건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네, 간단히 인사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자, 어, 저희가 방역 때문에 마스크는 진행을 하는 저만 어, 마스크를 벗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어, 저희 이야기할 거는 보건교사의 시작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선생님께서는 먼저 간략하게 보건교사에 어떻게 처음에 꿈을 꾸시게 됐어요?
아, 저는 제가 대학생 때 봉사활동을 많이 했었어요.
음. 오.
근데 봉사활동을 어, 또 했었던 게 제가 중창단을 네, <laughs> 거기에 소속되어서 했었는데 되게 그 어르신들 앞에 두고 그 노래를 부르면서 그때 느꼈었던 감정들이 되게 따뜻하고 좋았었던 거예요.
음. 오, 오. 음. 음.
그래서 그때 이후로 아, 나는 사람을 돕는 일을 해야겠다.
어, 너무 좀 아름답게 포장하시는 거 아니에요?
선생님도 그렇지 않으세요?
<laughs> 활동은 어떤 거를 하시나 하시면서?
네. 어, 저는 일단 크게는 그 중창단에 소속돼가지고 이 노인 회관들을 방문을 많이 했어요.
음. 음. 음, 아, 초점이 이게 좀 이제 아까 중창단 설명도 그렇고 노인분들을 많이 대하는 형태.
네네. 네. 네네네. 네네. 네, 해가지고, 어, 복지회관 가서 이렇게 공연을 작게 하는 거예요.
음. 음. 보건 선생님에 대해서 이렇게 어, 여러 가지의 장점들과 경험이 된 건 맞는데 어, 선생님께서 이제 그 대학교에 오기 전에 사실 보건 선생님이 우리 학교에도 있는 경우 없는 경우가 있었잖아요.
음, 네, 맞아요.
어, 선생님이 학창 시절에 본 보건 선생님 뭐 추억이라든지 뭐 사실 저는 이제 초등학교, 중학교는 이제 남녀공학으로 이제 고등학교를 그 남자 고등학교를 나왔는데 이제 초등학교, 중학교 때는 보건 선생님이 제 기억엔 싸나웠어요.
네. 음, 네. 음,
그러니까 그 전주 큰 학교였는데 좀 연차가 있는 선생님이셨는데 보건실에 조금 다쳐서 가면은 혼났어.
음, 음, 음,
어, 담임 선생님이 보, 그러니까 약간 결제 시스템 어땠어요?
음.
담임 선생님이 허락한 사람만을 보건실에 갈 수 있는.
아, 네, 네네네.
그리고 왜 다쳐서 가면은 너 담임 선생님한테 말했어 안 했어? 어, 그러다가 고등학교 때 와서는 보건 선생님이 이제 기간제 선생님이 있었어요.
음, 아,
그 남고에서 그러니까 여자 선생님이 이제 별로 없는데 그러면 이제 실습을 오신 분들이나 보면 되게 우리는 두근거리잖아요.
아, 네. 아,
그래서 이제 보건실에 뭐랄까 일부러 아프다고 네, 많이 가면은 나 같은 똑같은 한 애들이 몇 명은 누워 있고 몇 명은 다쳐 있고, 예, 맨날 축구만 하는 애들이 그랬던 저는 기억이 많이 나거든요.
아, 그렇죠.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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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선생님은 어떠셨어요?
저는, 어, 사실 보건실에 애용하지는 않았어요.
아, 모범생?
막 많이 안 아팠어요.
튼튼 튼튼해.
네네, 제가 튼튼해가지고 많이.
응. 그럼 뭐지, 신규 이제 되시니까 궁금한 건 사실 이제 선생님도 나도 그 여자 보건 선생님만 기억을 하는데 지금 혹시 같이 발령받으신 분 중에서 남자 보건 선생님 또 있으세요?
네. 아, 저는 없고요.
응,
그 제가 최근에 성교육 연구회를 했었는데 거기에 그 남자 선생님이 계시더라고요.
응, 응. 어.
그래서 지금
내가 어떠한 경험으로 보건교사 이렇게 생각을 했다와 학창시절에 또 보건교사 저는 어떠한 기억들이 있어요면은 이제 어쨌든 대학을 우리가 선택하고 과를 선택하셨잖아요.
음, 음, 네, 네,
제가 아직 과가 어떤 과셨는지 몰라서 이렇게 대학을 이렇게 선택하고 또 선택한 다음에 이렇게 중창단 그런 거 말고 대학교 생활은 선생님은 어떠셨어요?
네, 네.
그, 어, 그 튼튼이와 모범생적인 거 포함해서.
아,
<laughs>
저는 어, 이제 보건교사가 되려면 간호학과를 무조건적으로 가야 하고요.
음,
그리고 그 안에서 교직 이수를 해야 하는 시스템을 가지고 있어요.
음.
네.
아, 간호학과를 가고 거기에서 교직이수를 그, 어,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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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해야만 이제 보건교사를 할 수 있는 자격증이 나오는 거죠.
응, 응. 기본 자격증이.
네, 네.
응.
그렇게 해서 저는 간호학과를 갔고,
그러니까 이제 그 어, 그런 봉사활동을 하면서 보건 그 내가 가르치는 걸 잘하는 걸 알면서 보건교사가 되셨다고 그 될 꿈을 꾸셨다고 했는데 약간 에피소드 같은 거 있나요?
네, 네.
그러니까 내가 잘 가르치는 걸, 그러니까 가르치는 걸 내가 잘한다, 좋아한다 이런 걸 느끼는 에피소드들이 있잖아요.
아, 저는 학창 시절 내내 그랬던 것 같아요.
음, 그 학창 시절이면은 조금 어린아이 학창 시절 아니면 대학생?
네. 네네. 네, 중고등학교 다 포함해가지고 항상 그 누군가에게 가르쳐 주는 거를 되게 좋아했고, 그리고 잘 했었고, 그래서 결국 이 길로 선택을 한 것 같아요.
아, 음, 어, 약간 저는 공부를 그래도 좀 잘하시는 편이었기 때문에 <laughs> 그래서 선생님이 야 누구 좀 알려줘라 했을 때 어, 네 하고 그러니까 자발적으로 가르치는 경우도 있지만 선생님이 누구 알려주라고 하는 경우도 있잖아요.
음, 아, 그런 경우는 많이 없- 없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저희 시대 때만 해도 야간 자율학습이 항상 있었어요.
음, 아 그런가요? 어. 아, <laughs> 저희 시대 때 하니까 너무 음,
있었어가지고 항상 같이 그 공부하는 그런 후도가 저희는 있었잖아요.
음,
그래서 옆에 어, 옆에나 뭐 앞에나 뒤에나 이렇게 모르면은 같이 이끌어가야 되는 그런 의지가 있어가지고 어, 좀 그러면서 제가 많이 저의 재능을 발견하지 않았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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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실히 어, 에피소드도 이렇게 다이나믹하게 어, 있지 않고 그래서 대학교 이, 삼, 사 학년이 되면서 지금 그러면 전공은 그 아까 말한 추가적인 거는 이 학년 때부터 들어갔나요?
네, 네.
교직 이수에 대해서는?
아, 네. 초등, 아, 이제 일 학년 때는요, 기본 교양을 저희가 이수를 하고, 어, 일 학년 때 본 시험 성적을 바탕으로 교직 이수 대상자로 선발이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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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선발이 되는 게 되는구나.
네네, 선발이 돼요. 그러고 나면 이제 이 학년 때부터 본격적으로 전공 공부가 이제 들어가는 거죠.
음, 음.
몇 프로죠?
네, 어, 저희 학교는 십 퍼센트였어요.
잠깐만, 십 퍼센트, 그럼 십 퍼센트만
네,
네, 상위, 그러니까 십 퍼센트만 교직 이수를 주는데
그, 아,
네, 네,
그걸 하려면 어쨌든 성적이 기준이 되니까 상위 십 퍼센트라고 말을 하는 거죠.
오.
네.
그래서 일 학년 때는 공부를 잘 안 했다고 하는 얘기는 아닌 걸로.
그니까. 어, 내가 <laughs> 지금 그 말을 하려고.
<laughs> 네.
저 이제 보건, 이제 방역, 학교의 방역을 가장 책임져 주시는 이제 보건 선생님이 되기 위한 여러 가지 잠깐, 잠깐 맛배기로 들어봤는데, 한번 그 다음 편에서는 보건 선생님이 되기 위한 여러 가지 이야기를 저희 따끈따끈한 선생님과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